자, 녹화할 거야. 아까 자이스토리 없다고 한 사람. 딴 사람 다 있나?
예.
봅시다. D 유형이고요. D 유형이고, 그치? 자, 초반에 좀 어려운 문제를 하나 풀어봅시다.
예.
어, 어떤 걸 풀어볼 거냐? 내가 아까 앞에 반에서 좀 버벅거린 게 좀 있어서 지우고 다시, 그건 다시 풀어보려고. 아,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냐. 아.
그럼 쉬죠.
<laughs>
너 하고 있는데 뭐라는 거야? 너무 더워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자, 머리가 안 좋아서 그래. 봅시다. 오십오 페이지에 사십팔 번 문제 볼게요. 오십오 페이지에 사십팔 번. 됐나? <clears throat> 자, 자, D 사십팔 번입니다. 자, 여기 <clears throat> 문제는 지금, 자, A, B하고, A, B가 반응해서 C하고 D가 되는, 어, 반응이에요. 지금 요렇게 우리가 보통 문제 풀 때 A하고 B가 반응해서 C가 되는 생성물이 하나 만들어지는 경우들이, 어, 많은데, 지금 이 문제는 D까지 해서 생성물이 지금 두 가지가 만들어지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요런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어, 하나 또 참고로 얘기할 거는 요렇게 생성물이 이제 두 가지가 만들어지는 경우는 대체적으로 계수가 값이 좀 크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 보통 우리가 A, B 반응에서 C가 만들어진다 이러면 계수가 삼을 넘어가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치? 이렇게 그 생성물이 두 가지 만들어지는 경우에는 계수가 뭐 오, 육, 칠 뭐 이렇게 계수가 좀 커지는 경우들이 좀 많아요. 그치? 그래서 그 만약 문제 풀다 그렇게 나온다고 해서 당황하지 말라고. 알았지? 요때는 문제 그런, 그런 경우들이 많으니까. 자, 해서 보면 일단 A, B, C, D가, 자, 사 에이가 뭐하고 B하고 반응을 해서 뭐가 C하고 그 다음에 사 D가 되는 반응인데, 자, 일단 첫 번째 실험에서는, 그죠? 자, A가 얼마? 육 몰이 있었고요. B가 얼마? 이 몰이 있었어요. 그지? 그 다음에 뭐 C하고 D는 뭐 영이 없겠죠. 그지? 그럼 반응한 후에 보니까 C하고 D가, 그지? 얘가 얼마? 구 더블유 그램이 됐고 얘가 십 더블유 그램이 됐어요. 그지? 그 다음에 이 번 실험에서는, 이 번 실험에서는 자, A가 얼마? 팔 몰이 있었고 그 다음에 B가 오 몰이 있었습니다. 뭐 당연히 얘네는 영이 없겠죠. 자, 그리고 반응한 후에는 뭐 별다른 얘기는 없고 이때 만들어진 요 D가 엑스더블유 그램 이렇게 만들어졌대요. 그냥 엑스그램이구나. 뭐 하여튼 뭐 엑스그램이 이렇게 만들어졌답니다. 그럼 X 얼마, 얼마인지 구해라 라는 거고, 여기 small b 나오는데 small b 얼마인지 구해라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A, B, C, D 중에 그치? 어, 누군가 가라는 물질이 있어요. 그 가라는 물질이 어, 뭔진 모르겠지만, 그치? 뭐 남아있대. 어, 그 가가 누군지 또 찾아야 된다니, 거기 n이 있으니까 그 n 값을 찾으라는 얘기겠지. 됐나요? 어, 그치? 그 다음에 거기 그 분자량 보니까 C의 분자량하고 D의 분자량이 얘가 삼 대 오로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치? 이해 됐어? 자, 그러면 봐봐. 먼저 우리가 그 가라는 물질을 먼저 찾아봐야 되는데, 가라는 물질을 어떻게 찾을 거냐? 어, 먼저 볼 거는, 예? 어, 만약에 가가 지금 A, B, C, D 중에 누군지 모르겠지만, 여기 A, B를 보니까, A, B를 보니까 얘가 육 몰, 이 몰이고 팔 몰, 오 몰이란 말이야. 그러면 A도 이 번 실험에서 더 많고 B도 이 번 실험에서 더 많지. 그럼 여기에서 얘가 얼마큼 반응하고 얘가 얼마큼 반응했을 텐데, 여하튼 여기가 더 많이 바, 반응했을 거야. 이해됐어요? A도 더 많고 B도 더 많으니까. 그러면 이 번 실험에서 반응을 더 많이 하면 생성물은 어떻게 되겠어? 이 번 실험에서 더 많이 만들어졌겠지.
예.
이해됐어?
예.
어. 근데 거기 표에 보니까 가는 이제 일 번 실험에서는 십일 엔이고 이 번 실험에서는 십 엔이잖아. 오히려 줄어들었잖아. 그럼 생성물일 리는 없지, 걔가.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생성물이었다면은 오히려 더 늘어나야지, 이 번 실험에서. 그치? 자, 그러면 이제 가라는 물질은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 A하고 B 반응물 중에 하나일 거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자, 이번에는 요렇게 한번, 어, 볼까요? 얘가, 자, A 아니면 B가 될 텐데, 그치? 반응하고 나서, 반응하고 나서 얘가 다 반응했다고 쳐봐. 얘가 A가 다 반응했다고 쳐봐. 그러면 여기서 얘가 다 반응하고 얘가 남을, 남는 경우가 있을 거고, 얘가 다 반응하고 얘가 남는 경우가 있겠지. 그지? 어. 그런데, 근데, 자, 얘는 여기 증가한 게, 그치? 얼마 증가했니? 삼분의 사 배 증가했죠. 얘는 여기 증가한 게 얼마 증가했어? 이 점 오 배? 그지? 그럼 반응하고서 뭔가 남을 건데 누가 더 많이 남겠니? 밑으로, 밑으로 가면서 남아야 된단 말이야. 그지? 그럼 누가 남겠니? 얘가 남겠지? 그지? 얘가 반응하고, 그지? 어, 얘가 남으면 얘가 더 뭐 하겠어? 더 많이 남을 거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예를 들어서 얘가 이 몰 반응, 얘가 이 몰이 다 없어지고 얘가 오 몰이 자, 다 없어졌다고 쳐봐. 그러면 여기서 얼마 없어지고 여기도 얼마 없어졌을 거야. 그지? 어. 근데 이 점 오 배가 없어지는 거잖아. 그럼 얘를 여-, 여기서 y가 없어지면 여기가 이 점 오 와이가, 그지? 없어질 건데, 그지? 그러면 여기서 육에서 y 뺀 거하고 팔에서 이 점 오 와이를 뺄 거야. 근데 얘는 늘어난 게, 그죠? 어, 삼분의 사 배밖에 증가하지 않았지만 없어지는 거는 이 점 오 배 없어지는 거지. 그럼 여기 남는 게 어떻게 되겠어? 얘가 더 적게 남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나? 어. 막 그렇게 되는데 만약에 반대로, 그치? 얘가 여기 육 몰이 없어지고 여기가 팔 몰이 없어진다고 쳐봐. 그러면 여기 얼마 없어지고 뭐 y 없어지고 그럼 여기는 얼마? 삼분의 사 와이만큼 없어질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얼마 남겠어? 이 마이너스 y 남을 거고 여기는 오 마이너스 삼분의 사 와이 남을 건데 얘하고 얘가 보면 값이, 그죠? 얘는 이 점 오 배 증가했는데 이건 이 점 오 배가 아니잖아. 그럼 여기 남는 게 더 많이 남았다는 얘기가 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네.
근데 지금 표에서는 더 줄어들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누가 A가 영이 되는 게 아니라 B가 영이 되는 거라고. 아까 처음에 한 것처럼. 오케이? 어. 그래서 그렇게 지금 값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렇게 개념적으로 해서 요 가를 찾아야 돼, 여기에서. 그래서 누가? A가 가가 된다는 거야. 그리고 다시 한번 보면 얘가 여기가 이 몰이 다 없어질 거고 얘는 여기 오 몰이 다 없어져서 얘가 영 몰이 될 거고 얘도 영 몰이 될 거라고. 왜냐면 가는 여기에서도 남고 여기서도 남아야 되니까.
그럼 얘가 이제 얼마 없어졌냐? 얘가 여기 예를 들어서 Y몰이 없어졌다고 치면, 그지? 얘가 여기 다시 요렇게 가면서 이 점 오 배가 없어지는 거니까 여기서 없어지는 얘도 얼마 없어져야 돼? 얘도 이 점 오 배 비례해서 없어져야 되니까 이 점 오 배가 없어져야 되니까 여기가 얼마? 이 점 오 와이 몰이 없어져야지. 그럼 여기 얼마 남아? 육 마이너스 와이 몰이 남을 거고, 그죠? 여기는 얼마 남아? 팔 마이너스 이 점 오 와이 몰이 남을 거라고. 여기까지 됐나? 그럼 여기서 저걸로 이제 식을 한번 세워보면, 왜냐면 이게 십일 엔 십 엔이라며. 십일 대 십이란 얘기잖아. 그지? 그러면 자, 육 마이너스 y 대 팔 마이너스 이 점 오 와이는 십일 대 십 요렇게 들어가면, 그지? 그럼 y 값을 찾을 수 있겠지. 그래서 계산해보면 팔십팔 마이너스 이 점 오 곱하기 십일 하면 얼마야? 이십오, 이십칠 점 오 y는 곱하면 육십 마이너스 십 와이, 그죠? 그럼 넘기면 이십팔은 넘기면 십칠 점 오 와이 이렇게 될 거고, 그죠? y는 십칠 점 오 분의 이십팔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럼 이거 몇 분의 몇이니? 얼마 나오냐? 십칠 점 오면은 이 점 오의 배수잖아. 그지? 그죠? 이 점 오가 내 이 점 오의 배수로 하면 되려나? 십사, 칠, 삼, 오분의 팔? 어. 이렇게. 오분의 팔 이렇게 나오겠지. 그죠? 일 점 육이라고 해도 될 거고. 그지? 됐어? 그럼 여기 다시 돌아와서 여기가 그러면 얼마? 일 점 육 몰이 없어진 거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오분의 팔에 이 곱하기 이 점 오 하면 띵띵 가서 이 되고 이분의 팔이니까 사 나오겠네? 그죠? 맞지? 어. 그럼 여기가 얼마? 사 몰이 없어진 거고. 그죠? 됐나? 그럼 여기는 육에서 일 점 육 빼면 얼마 나오냐? 사 점 사. 여기는 사 몰. 그지? 됐어? 그러면 사 점 사 몰이 얼마? 십일 엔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따라서 n은 얼마 나와? 영 점 사 나오면 되겠네.
됐어? 해서 N은 영 점 사 나올 거고. 그럼 여기 일 점 육하고 이니까 이게 몇 대 몇이야? 사 대 오지? 그럼 여기가 사가 되니까 요 B는 얼마 되면 돼? 오가 되면 되겠네. 됐어요? 음. 해서 요렇게 B를 찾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찾으면 되는데, 여기는 자, X를 찾으면 되는데, 여기가 지금 반응이 여기 반응하고 여기 반응하는 거하고 몇 배 차이? 이 점 오 배 차이잖아. 그럼 생성물도 어떻게 되겠어? 이 점 오 배 만들어지겠지? 그러면은 여기가 얼마니까? 십 더블유 그램이니까 여기 얼마? 이십오 더블유 만들어지겠네. 그지? 그러면 X 찾았지. 그러면 B 찾았고 N 찾았고 X 찾았으니까 B가 얼마? 오. N이 얼마? 영 점 사. 그 다음에 X가 얼마? 이십오 더블유. 그러면 이분의 이십오 더블유 해서 사 번이 답이 되겠네. 됐나? 어. 해서 요렇게 됐어요?
예.
자, 해서 이렇게 보면 되고, 아까 처음에 우리가 저 가가 A라는 걸 찾을 때 얘기를 다시 한번 한번 해봅시다. 아까는 그냥 어, 개념적으로만 얘기를 했었는데, 그치? 자, 그거 만약 다시 한번 보면, 예를 들어서 자, 얘가 일 번 실험에서 육 몰 있었고 이 몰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번 실험에서 얘가 얼마? 팔 몰 있었고 오 몰 있었는데, 우리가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결론은 뭐냐면, 어, 얘가 가가 되고 B가 영이 된다는 거였잖아? 그지? 어. 그럼 만약에 얘가 B가 가라면 어떻게 될까라는 거야. B가 가였다면. 그지? 이게 안, 아까 그걸 모르면 우리가 뭘 해야 돼? 경우의 수를 다 해봐야 되거든. A가 가가 되는 경우, B가 가가 되는 경우를. 그러면 B가 가가 된다는 얘기는 뭐야? A가 영이 된다는 얘기지. 그지? 왜냐면 가는 남아 있어야 되니까. 그럼 얘가 육 몰이 없어지고 얘가 팔 몰이 없어져서 영이 될 거고, 그지? 그럼 여기에 예를 들어서 Y몰이 없어진다고 쳐보자.
그치? Y몰이 없어질 거야. 그럼 여기가 요렇게 가면서 얼마? 삼분의 사 배 되는 거니까. 그지? 그럼 여기도 얼마? 삼분의 사 배 해서 여기 삼분의 사 와이몰이 돼야 된다는 얘기네? 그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얘가 이거 여기 얼마? 이 마이너스 와이몰이 남을 거고 여기는 오 마이너스 삼분의 사 와이몰이 될 건데, 그지? 그러면 자, 이 마이너스 y, 이 마이너스 y 하고 얘는 오 마이너스 삼분의 사 와이가 될 건데, 어, 얘 삼분의 사를 한번 곱해보면 이에다 삼분의 사 곱하면 얼마야? 삼분의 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와이 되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 요 값과 요 값을 비교하면 그지? 누가 더 값이 더 크니? 얘가 값이 더 크지. 어차피 삼분의 사 와이는 똑같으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얘가 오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값이 더 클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여기가 값이 더 커진다고. 근데 표에 나온 건 십일 대 십일 엔 십 엔이니까 여기가 값이 더 작아져야 되는 거잖아. 이해됐어? 그래서 B를 가로두는 거는 그, 거기서 모순이 생긴다고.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어. 그래서 A를 가로두고 문제를 풀면은 그 다음부터는 쭉 가면 된단 말이야. 됐지? 어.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볼 거는, 자, 어디를 볼까요? 자, 앞에 있는 문제에서 볼까? 뭐 앞에 뭐지? 문제들이 삼십삼 번 문제 한번 볼까? 뭐 어렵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자, 자, 앞에 지우고, 자, 봅시다. 삼십삼 번. 자, 금속 M의 원자량을 구하는 실험이에요. 반응식이 나와 있습니다. M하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염산하고 반응하는 거예요.
반응을 해서 자, 엠씨엘투 만들어지고 여기서 수소기체가 발생하는 요런 반응이죠. 자, 이때 일 몰의 부피는 이십사 리터라고 나와 있고요. 기체일 때 따지는 거죠. 이렇게 나와 있고, 자, 그 다음에 엠더블유그램을 충분한 양의 염산에 넣어서 얘가 더블유그램이 있었대요. 얘가 충분한 양이었대. 자, 여기서 염산이 충분한 양이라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얘가 충분한 양이라는 거는 반응하고도 남을 만큼이란 뜻이야. 오케이? 충분한 양은 반응하고도 남을 만큼. 얘가 여기 얼마 없어졌어. 얼마 없어지고도 남았단 얘기야. 그럼 누가 영이 됐단 얘기야? 얘가 영이 됐단 얘기야. 그럼 얘가 여기서 얼마? 더블유그램이 다 없어졌단 얘기겠죠. 됐나? 자, 그리고 그때 생성된 수소기체, 여기 수소기체 얼마 생겼겠죠? 그지? 그래서 그 부피를 측정을 했더니 그때 얼마? 사백팔십 밀리리터. 여기서 얘가 사백팔십 밀리리터가 생겼대요. 그리고 M의 원자량, 얘 원자량은 small a래요. 그치? 자, 그때 요 A는 얼마냐? 이걸 이제 찾으라는 거지. 그럼 여기에서 자, 힌트는 뭐냐 하면 일단 계수가 얘가 일이고 얘도 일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 얘가 반응해서 없어진 몰수하고, 오케이? 얘가 여기서 생겨난 몰수하고 어때야 돼? 같아야겠지? 얘가 일 몰 없어지면 일 몰 생기는 거고 이 몰 없어지면 이 몰 생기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어. 그러면 자, 얘가 여기가 사백팔십 밀리리터인데, 그지? 자, 그럼 몰수 어떻게 해? 어떻게 하니? 분자량분의 질량이지? 그러면 얘 질량이니까 얘 원자량 A잖아. A분의 W 몰이 없어진 거야. 그럼 여기는 몇 몰 생긴 거니? 자, 부피일 때는 어떻게? 일 몰의 부피분의 기체의 부피죠. 그럼 일 몰의 부피가 얼마야? 이십사 리터잖아. 그지? 근데 조심할 건 이십사 리터인데 얘는 사백팔십 밀리리터잖아. 사백팔십 밀리리터는 영 점 사팔 리터가 되는 거지? 몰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지금 문제에서 거기, 어, 밑에 보면 W가 살아있네. 그러니까 W 값을 굳이 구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요거 식으로 바꿔보면, 그지? 그럼 A, 얘랑 얘랑 같아야 돼. 얘 일 대 일이니까. 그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A는, 그지? 어, 이십사 더블유분의 영 점 사팔 이렇게 들어가겠네. 됐어? 어. 그러면 이 되고, 그죠? 그럼 얘가 얼마? 백 배 더 큰 건가? 그죠?
그럼 얼마? 오십 더블유분의 일 나올래나? 오십 더블유 A는 아닌가? A는 아니 뭘 잘못했잖아. 바꿨었네. A가 분모에 있었지. 어디 갔어? 아무도 얘기를 안 하니? 어? 여기가 영 점 사팔이 들어가고 여기가 이십사 더블유가 들어가지. 그래서 이렇게 없어지면 이 되고 일 되는데 거기 백 해야 되니까 이렇게 들어가겠네. 그래서 오십 더블유 나오겠네. 됐나? 어. 해서 뭐 요런 문제. 자, 그 다음에 또 볼 거는 <clears throat> 어디를 또 볼까? 오십이 번 문제 한번 볼까요? 오십이 번. 이런 것도 그치? 자, 앞에 지워요.
예.
모형으로, 모형을 이용해서 나오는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이 문제는 좀 어려워. 어디에서 어려운지를 좀 한번 봅시다. 자, 일단 문제에서 에이투와 비투가 들어있는 실린더에 에이투하고 비투가 만나서 반응하는 건가 봐요. 자, 어, 반응을 이겨, 이, 완성시켰, 완결시켰을 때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럼 거기 보니까 지금 그 세 개, 그 뭐야? 누가 만들어진 거야? A 하나에 B 세 개, 세 개가 붙어 있네? A 하나에 B가 세 개가 붙어 있네? 그리고 계속 어떻게 들어간다 그랬어? 여기 이 들어가고, 여기 일 대 삼 이렇게 들어간다 그랬지? 기억나? 얘가 이, 이 들어가면 여기 이 쓰면 되고, 그지? 여기 일, 삼이면 여기 일, 삼 이렇게 들어간다고 했잖아. 개수 맞출 때. 처음 봐? 수업 빠진 적 있냐? 어? 매달, 매달 기억력을 리셋하는 거야? 어? 월초에? 이런. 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자, 뭐, 블라 블라 해서, 자, 여기가 얼마 있었는지 모르겠네. 얼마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영이었을 거고, 그지? <clears throat> 자, 그 결과 쭉 했더니, 얼마? 얘가 두 개 만들어졌고, 얘가 두 개 만들어졌대요. 그 다음에 에이투지 거기 있는 거, 에이투가 두 개 남았대. 그죠? 그럼 얘가 여기 두 개 생겼어. 그럼 일 대 삼 대 이니까 여기 하나 없어지고, 여기 몇 개? 여기 영 됐을 테니까 여기 세 개 없어졌겠지? 그럼 애초에 얘가 몇 개? 세 개 있었을 거고, 얘 몇 개? 세 개 있었겠네?
됐나? 어. 그러면, 그치? 자, 여기에 얘 세 개, 세 개 있는, 세 개, 세 개 있는 그림이 뭐야? 오 번인가? 그죠? 에이 투 세 개 있고, 비 투 세 개 있고. 그지? 어. 그리고 틀리는 거야. 얘를 다 그리고 틀렸어. 뭐가, 왜 틀렸을까?
비투가 아니요.
어?
아니요.
지금 거기 문제에서 골라야 되는 거는 요거에 대한, 얘에 대한 모형을 지금 거기서 그리, 골라야 되는데, 그치? 그럼 요 세 개, 세 개 있는 모형이 지금 오 번이잖아. 근데 오 번 고르면 틀린다니까? 왜 틀려? 왜 틀려?
비투 아홉 개.
어?
비투가 아홉.
비 투가 아홉 개? 왜, 왜 아홉 개야?
개수가 삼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대 삼이잖아. 어. 자, 봐. 여기는 얘가 몇 개 있어? 사 몰 있죠? 여긴 얘가 몇 몰 있어? 육 몰 있지? 됐어? 어. 그러면 이때 부피가, 이때 부피가 거의 뭐라고 했어? 얘가 브이 밀리리터일 때야. 얘가 브이 밀리리터면 얘는 몇, 몇, 몇 브이 밀리리터가 되는 거야? 일 점 오 브이 밀리리터잖아. 근데 문제에서 뭘 고르래? 그림 바로 밑에 브이 밀리리터일 때 그림을 그리라는, 고르라는 거잖아. 그럼 얘가 브이 밀리리터 있을 때는, 그지? 얘가 얼마? 사 몰 있을 때. 다시 얘기해서 얘 두 개, 얘 두 개 있을 때를 고르라는 거지.
예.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예.
어. 그러니까 몇 번? 사 번이 답이 되는 거야. 그치? 그 브이 밀리리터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하면 단위 부피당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단위 부피당. 됐나? 어.
예.
그치? 이게 문제 나왔을 때 고삼 애들도 매, 굉장히 많이 틀렸던 문제야. 이 말에 그 브이 밀리리터라는 말을 놓쳐서. 그거 딱 하게 오 번에 함정이 딱 있잖아. 뭘 조심해야 되는지 알겠어? 어.
예.
해서 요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뭐를 볼까 이번에는? 그치? 뭐를 볼까요? 오십육 번을 한번 볼까? 자, 오십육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앞에 지워요.
예.